롱스커트 스타일링 꿀팁 셀카 잘 나오는 롱스커트 추천 영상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언밸런스핏 플레어 롱 스커트. 이 스커트는 정말 매력적이에요. 편안한 밴딩 허리와 함께 언밸런스 디자인이 포인트로 어떤 블라우스와도 완벽하게 어울려요. 시원한 소재라 여름에도 쾌적하게 입을 수 있고 다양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하답니다. 저는 지금까지 너무 만족하며 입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로엔나 밴딩 A 라인 주름 루즈핏 롱스커트. 이 스커트는 정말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아이템이에요. 허리 부분이 밴딩 처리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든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답니다. 특히 여성 프리 사이즈라 다양한 체형에 잘 어울려요. 주름 디테일 덕분에 움직일 때마다 살랑살랑 예쁘고 A라인 디자인이라 체형도 자연스럽게 커버해줘요. 색상은 핑크 계열로 화사하고 비침 걱정 없는 속치마까지 있어 더욱 안심하고 입을 수 있어요. 저는 이 스커트를 자주 입고 다니고 있는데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MHJINA 여성 러블리 레이스 밴딩 캉캉 롱 스커트. 이 예쁜 스커트는 면 100%로 제작되어서 착용감이 정말 좋아요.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 덕분에 크롭티와 매치하면 허리가 날씬해 보이고 레이스 디테일로 평범함을 탈피했답니다. 제가 158cm에 48kg인데 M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. 사진 찍을 때도 너무 예뻐서 딸내미들이 자꾸 안아줬어요. 여름부터 초겨울까지 활용 가능하니 하나 소장하시면 후회 없으실 거예요. 저는 너무 잘 입고 있어요.